아, 오늘 한 3년, 4년 만에 오랜만에 겸사겸사 피서 겸 해서 이제 친구하고 같이 캠핑, 글램핑 가기로 했는데, 아, 비 오네요. 주말 내내, 주말뿐만 아니라 계속 비 올 것 같네요. 아, 우선 친구가 대전에서 온다고 해서 지금 터미널에 픽업 왔거든요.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 오면 같이 픽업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잘 지냈냐? 아이고, 야야야, 진짜 오랜만이야 또. 참, 씨.
먹고 살기 힘들어.
그러게. 아니, 근데 오늘 우리가 일부러 이제 뭐 비 오는데 캠핑 잡았잖아. 그지?
일부러는 <laughs> 아니고 잡고 나니까 비 오더라 씨.
그치. 잡고 나니까.
아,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오히려 햇빛 쨍쨍한 거보다 비 맞으면서 캠핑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비와 함께.
나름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카라반 가는데 나도 한 번도 안 가봤어.
잘 됐어. 나도 처음이야, 나.
<laughs> 처음 가보는 거야.
야, 이거 승훈이 네가 다 준비한 거야?
그럼 누가 해?
아, 야, 이거 미안하네. 내가 오늘 지각해가지고. 고생했다, 야.
먹을 거는 잔뜩 샀어.
기대할게.
와, 풀냄새 너무 좋다 진짜.
아, 와, 이거지.
아, 야, 이거 완전 산림욕이다, 산림욕. 와.
아, 이 냄새 오랜만이다.
아니, 근데 이런데 와도 이렇게까지 지금 비 와서 풀냄새가 더 난다, 나무 냄새.
그러게.
와, 대박이다. 역시 뭐든지 첫 경험이 좋아. <laughs>
이제 이거 한 2시간, 3시간 맡으면 이제 감각 없지. <laughs>
일부 일부 그래도, 야, 그래도 날씨가 오히려 이 날씨 때문에 냄새도 좋고, 아, 너무 상쾌한데?
근데, 근데 너는 여자가 아닌 남자랑 와도 이렇게 되게 좋은가 보다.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 게 어딨어. 아,
되게 좋아하는데, 남자랑 와도?
어릴 때나 싫지.
어? 그래도 안 아쉬워한다. 여자랑 왔어야 되는데.
지금 뭐 그게 뭐 억지로 한다고 되냐?
너도 여자를 좀 만나야 될 것 같아. 너 지금 여자가 없은 지가 지금 한 4, 5년 된 것 같은데?
1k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몰라, 기억 잘 안 나.
어? 너무 없는 거 아니냐, 너무?
생기겠지.
어, 키도 크고 등치도 크고 그냥, 뭐, 씨.
솔직히 멋있다. 와, 저 이쪽으로 구름이 쫙 연결돼 있어. 근데 구름이 여기는 산이 없으니까 하늘에 있고 여기는 지금 산에 걸쳐 있어.
걸쳐 있는 게 예쁘네.
우와, 너무 멋있다.
아, 여기야?
여기가 거기 사무실인가 봐.
아, 아,
세븐일레븐 생겼네. 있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일로 들어가는 거야?
모르겠다. 이게 화살표. 아,
우와, 편의점도 있고 좋다.
오, 카라반.
참. 네네네. 처음 왔어요. <laughs> 아, 입구에 바닥에 그림 그려있길래. 아, 네네. <laughs>
남자 두 분이라니까. 네, 사장님이 웃으시네. 남자 두 명이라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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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주 편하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일부러 택자리 잡았거든? 5억 정도 끝할 거야.
잘 잡았네.
사장님 예약한 게 저희밖에 없어요?
아유.
아, 진짜요? 좋다. 나 처음 와봤는데 좋다.
아, 벌써 자리 잡는 거 봐라, 저거.
아유.
아, 씨. 자리 잡았네.
아, 미안하다. <laughs> 아이씨. 딱 내 침대인데?
야, 씨, 아, 알았어. 야, 여기는 접근 안 할게.
알았어. 좁아. 기네. 요쪽 자리나 아예 이쪽 자리나 저쪽 자리가 낫네. 그지? 사람 많을 땐 여기가 좋겠다.
어. 야.
공간이 여기가 훨씬 더 넓다.
조심해, 조심해. 좀 조금 미끄럽다.
야, 이거 나는 바닥도 바닥인데 머리 찐다.
<laughs>
왜 이렇게 낮아 이거?
부럽다.
야, 어항 갖고 올거 어항. 아, 나 집에 어항 있는데.
그러니까. 아, 잡아서 먹으면 라면 먹을 때, 어?
아우, 시원해. 우와, 우와, 우와,
오, 차다.
우와, 우와.
오.
오, <laughs> 오, 미끄러. 아, 아우, 좋다. 와, 대박이다. 와, 좋다. <laughs> 떠내려간다 저거. <laughs>
아, 좋다.
야, 물 너무, 그니까 딱 좋긴 한데 사람이 없으니까 뻘쭘해서 못 들어가는 거지 이거.
오.
<laughs> 물속에 들어가고 싶긴 한데.
야, 지금 미친 척해?
<laughs>
여기 좋겠다.
여기가 더 좋아.
여기.
야, 오랜만에 발도 오랜만에 담가본다.
가.
야, 이 새끼 털 봐. 오, <laughs> 야, 매생이야?
야, 없는 네가 더 이상해.
아, 나 요새, 아니, 안 잘랐어.
어?
아, 제모했어.
제모한 거야? 어?
<laughs> 씨, 매생이냐고.
<laughs> 아이. 어떻게 한번 가?
아, 씨.
어?
치울 것 같아.
그냥 미친 척 하는 거 가봐 그냥.
<laughs> 오, 아, 근데 여기.
아, 와, 일로.
아니, 안경.
야, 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옷 짜져, 옷 짜져! 옷 짜져! 야, 옷 짜진다고!
아, 이미 몸 버렸다. 버린 몸.
아,
갑니다.
아, 씨.
뭐야? 아, 몸 개그 씨.
아, 미끄. 야, 막상 빠지니까 또 괜찮네. 오, 미끄러, 씨. 어우, 칼을 갈아갖고 왔는데도. 아이씨.
왜 이렇게 어설프지? <laughs> 고셰프 <laughs> 뭐야 이거?
밥 먹기 싫어?
<laughs> 아닙니다.
<laughs> 밥 먹기 싫어?
잘 부탁드립니다. 야, 잘하네.
네가 하든가. <laughs> 어떻게 장갑 줘? 경치나 보고.
그래도 오징어 땅콩 갖고 왔네.
한 개 샀어. 가자.
<laughs> 하나 뜯어줘? 먹어?
아니, 너 먹어. 먹고 싶으면 먹어.
아니야. 첫 입을 느껴야 돼. 그 고기의 첫 입. 그걸 위해서
잡다한 게 느낌이 들어가는 게 싫어.
그걸 위해서 먹지 않겠어. 그 첫 입 그.
혹시 모를 이물질이나 잡설 같은 게 있을까봐 한번 꺼내는 거.
이렇게 쓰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삼겹살이 되지.
두께 좋다.
그러니까 너무 얇으면 안 돼.
나 이 정도 두께가 너무 좋아.
그럼 타기만 하고 맛이 없어. 이거 우선 여기다 좀 놓고서 정리해놓고 써야겠다. 숯이 질이 조금 떨어져. 그거 그런 수 있잖아. 튀는 그 확 튀는 거. 어차피 얘가 이 세 개가 첫 화재라 얘한테만 불 붙여놓으면 타야 돼 한동안. 그러니까 아, 근데 직거를 한번 해볼까? 아, 조명을 켰는데도 영 마음에 안 드네. 오, 한번 시험 삼아 우선 몇 개 더 보고. 아, 근데 솔직히 배고프다.
배 너무 고프다.
실컷 먹자. 아, 이게 지금 1kg. 이 손질 내가 싹 한 1kg. 그래서 넣고 태우지만 않으면 돼. 그리고 옆도 뿌릴 거 챙긴다는 게 깜빡했어. 아.
아, 그거 뭐 솔트 그거.
허브솔트 같은 거 집에 몇 개 있거든. 바베큐 할 때
크긴 큰데 그거 야, 맛 여기 없나? 편의점?
아, 그거 말고 파프리카 가루하고 내가 준비해놨었거든. 아, 뭐가 허전하다 했더니 환장하겠다. 그게 생각보다 뿌려줘서 구우면 맛에 영향이 좀 가.
많이 가지.
또 소리 지르는 거야?
<laughs> 아니.
그래야지 이제 이 열로 해가지고
응.
약간 멀리다 이렇게 해놓으면 직접 안 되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훈연하듯이. 와, 진짜 막 지금 머리도 어떻게 되는지 거울도 없고 <laughs> 근데 그지처럼 나오고 있을 것 같아.
가자.
야, 역사적이다, 역사적이야.
얼음이랑 얼음이랑 거품이 좀 나오는데.
아, 거품 있는 게 나아.
근데 여기다 먹으면 맛있어. 시원하게. 어제 한 잔만 좀 줘? 아니면 그냥 아니면
우선 그냥 먹고 나 맥주 기본에 이 맥주를 한번 먹어보고 싶어.
그럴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잔 합시다.
아이고, 야, 이거 진짜 몇 년 만이냐.
아유, 고생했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생일 축하한다.
Thank you.
아, 생일 축하한다. 아.
어때? 맛? 싫을 수도 있고.
음료수 같냐?
약간 그런 느낌인데 괜찮더라고 맛이.
되게 부드러운데?
응.
약간 크리미한데.
응, 응. 근데 사실 이게 크리미한 건 아닌데 이게 얼음에 있어서 이게 거품 나서 그래.
아, 그따 그따 그따.
그냥 먹으면 그냥.
어. 근데 그리고 마지막 맛에 불량식품 맛 나.
음. <laughs> 어, 정말 그랬어.
약간 불량 그 사탕을 녹여놓은 것처럼 새콤달콤한 그런 맛이 왜 나는 거야?
어. 그렇지.
원래 그 맛이야?
야, 이거 무슨 뭐 생전 그거 같다. 술 처음 먹어본 사람이 막 이렇게, 이거 뭐예요? 막 <laughs> 이러면 되게 천진난만해.
되게 아 그러니까 되게 신기해 지금. 내가 못 그게 아니라 내가 못 먹어본 맥주 맛이 나. 약간 외국 수입 맥주 처음 먹어보면 그런 맛 같아.
그러니까 이게 그렇지, 약간 호가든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과일향도 약간 끝맛에 나고.
음. 그러니까 너는 술 먹어본 지가 지금 10년이 넘었잖아. 그러니까 이 맛을 처음 먹어본 거야.
너무 너무 맛있는데?
어,
그냥 이게 약간 그 수입 맥주, 칵테일 맥주 같은 그런 느낌?
먹을만해. 음. 그래?
<laughs> 간만에 먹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달아? 진짜 달아.
아, 이거 맛있어.
맛있는데? 어.
그리고 여자들도 좋아하고 남자들도 좋아해 많이.
근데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laughs> 거품 이렇게 따르면 솔직히 욕하잖아.
음. 어.
근데 이렇게 따라야 그 맥주 본연의 그 가스가 빠지면서 더 맛있는 거래.
어. 아, 그래요?
어.
음.
그래서 그거 한동안 짤 유행했잖아. 그 아이유한테 맥주 떨어졌는데 거품이 이만큼 나와가지고. <laughs> 근데 어떤 전문가가 오히려 맛있는 거라고 막 그랬잖아.
와, 좋다. 야, 소맥 기가 막히게 어울려 이거. 와. 근데 소맥이랑 안 먹어봤지? 아, 몰라. 나는 기가 막히게 어울려. 와.
야, 이거
응? 무친 거.
아, 맞다.
응. 그게 오늘 하이라이트인데?
까먹을 뻔했다. 까먹었다. 기다려봐.
응. 내가 다 잘 벗네. 내가 할 필요 없네.
야, 이거 어저께 해놓으면 너무 숨 죽을까봐 오늘 아침에 했는데 그래도 숨 죽었네.
아우, 야, 냄새 너무 좋네.
이거 기똥 차다.
야, 이 직접 한 거야?
아, 당연하지. 씨. 이거 살려면 비싸다.
셰프, 우리 고셰프.
이야.
여기에 골뱅이 들어가고 황태 들어가고.
이야, 또 이거 어떻게 할 생각을 다 하셨대?
원래 이렇게 해보고 이렇게 해서 수육 집에서 수육해서 수육하고 같이 먹으면 겉절이 하는 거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
이야. 음.
겉절이도 맛있긴 한데 이렇게 해서 먹으면 간단하면서 이게 철밖에 못 먹잖아.
음.
미나리가 철 지나고 나면 못 먹으니까 그 철에는 미나리만 열심히 먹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야, 난 여기다 줘봐. 여기다 먹을래. 여기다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거기다 먹을래? 아, 그래? 어.
어.
그래, 그래.
이게 그 묘한 맛이 있다. 이 얼음에다 하니, 아니 이 얼음이 그냥 얼음이 아닌가?
어, 이게 그냥 얼음이요.
아이씨 이상한데?
<laughs> 아이고.
아휴.
와, 좋다. 이거 상추에 싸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아니 자기 뭐 입맛대로 먹는 거지.
어, 입맛대로.
미나리 자체가 향채랑
어.
호불호가 약간 있긴 한데 좋아하는 사람들은 환장하지.
내년에는 여자랑 와라, 너.
야, 네 와이프랑 넷이 오자.
그럴까?
음.
넷이 오자? 확실한다? <laughs> 어? 너무 확실한 거 아니야?
그랬으면 좋겠다. <laughs>
<laughs> 그 넷이 기석이 아니야?
어?
씨.
걔는 넷이고. <laughs> 이거 내가 집에서 일일이 다 닦아갖고 왔어, 임마. 손 찔려가면서
고생했다. 아유, 이거 닦은 거야? 아유, 진짜 고생했다 그럼.
해동해갖고 얼음에 해갖고. 야, 엄청 찔르더라, 야.
야, 이거
야, 제대로 저기 하겠다. 와, 잠깐만. 야, 지금 고기가 중요한 게 아닌데.
고기가 아니라 지금 대하를 <laughs> 야, 이거 대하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야. 그러니까 이게 별미겠는데?
야, 이게 60마리에 2만 원.
어. 아, 이거 장갑 끼고 그냥
대박. 와.
일단 뒤로 갖다 놓고.
어, <laughs> 약간 삼겹살 지금 찬밥 신세 됐어.
아, 뜨거라, 아, 뜨거라.
<laughs> 삼겹살 관심 없어.
이건 금방 익을 것 같아.
야, 이거 내일 라면 먹을 때 넣어서 먹어도 된다.
빨갛게만 익으면 되니까. 어, 그치, 그치, 그치.
와,
이게 냉동이라 대가리 자르고 몸만 넣으면 돼.
아, 나 씨발 팬티만 입고 있어.
뭐 뛰어? 팬트.
아씨.
네, 오늘 덕분에 잘 먹었다.
그래. 아유, 간만에 재밌었다.
그러니까 되게 좋은 자리다.
가자. 어?
되게 좋은 자리야.
일로 올래?
<laughs> 미쳤냐? 때려 죽여도 내가 거기 네 옆으로 하는 거야. 내가 씨, 미쳤다.
자.
자라.
Good morning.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우와, 되게 묘한 분위기가 나네요. <laughs> 비 온 다음 날이라 멋있다. 우와, 경치가. 여긴 편의점도 와, 솔직히 이쁘게 해놨다. 세븐일레븐이 참. 근데 이 시골에 이 외딴 곳에 편의점이 될까? 솔직히 예쁘게 만들어놨어. 아, 여기다 수영장 만들었었다가 해체했나 보다. 야외 수영장. 왠지 이게 배수구 같은데? 그런 거 같다. 여기다 물탱크 해가지고 배수구 만들고 바닥에다 그렇게 하고 그렇네. 파라솔 있고. 8월 말까지만 수영장 운영한다고 그랬었는데 그런가 보다. Hi 멍멍. Hi 멍멍. 아, 여기가 그러면 탈의실? 탈의실로 썼던 데인가 보네. 그런가 보네. 옆에도 펜션 같은 건가 보네. 이 근처 다 이러네. 아, 여기 써있다. 민박집이네. 와, 이 동네 다 민박에 글램핑에 카라반에 다 경치가 좋으니까 다 그렇게 하네.
아, 근데 오늘 진짜 공기도 좋고 경치도 너무 좋고, 와, 오랜만에 스트레스 너무 풀리는 것 같아. 공기가 달아 달아. 야, 예술이다. 하늘 봐봐, 하늘.